이제 어디로 가?
가까운 쪽으로 가야지. 요즘에 쿼리 괜찮아, 우리 요즘에. 할만해, 쿼리. 내가 안에, 안쪽으로, 아래쪽으로 할게.
같이 다니, 어, 자기장 들어와.
어, 물량 하나밖에 없어.
아, 여기 있어. 하나 있어.
어, 하나 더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어, 기절이야.
확실했어?
아니야. 왼쪽으로 돈다.
거기 있어? 그 위에 있니?
여기 있어.
내가 그럼 현혹을 좀 시켜야겠는데?
다 잡았어.
오, 나이스!